안녕하세요. 금일은 2024년 가스텍 관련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2024년 9월 17일부터 9월 20일까지 미국 휴스턴에서 개최된 가스텍 2024에 참여, 조선 3사의 주요 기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각사의 주요 기술에 대한 보다 상세한 내용은 전시회에서 공개된 이후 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HD현대는 HD한국조선해양, HD현대중공업, HD현대미포, HD현대삼호, HD현대마린솔루션, HD현대일렉트릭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전시장에는 차세대 렌즈 운반선, 부유식 저장 재기화 설비, FSRU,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등 HD현대의 친환경 선박의 모형이 전시될 것입니다. 모형 자체만으로는 새로운 것은 없어 보이며 기존에 잘하는 제품을 고객사에 알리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시장에서는 항상 여러 기관과 MOU, IP 등에 대한 계약 및 수여 행사가 준비됩니다. HD현대는 노르웨이 선급 덴보로부터 랭운반선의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트윈 선박 가상 시운전 검증 기술에 대한 기본 인증 AI를 받을 예정입니다. 해당 기술은 엔진 시스템, 전력 시스템, 가스 시스템 등 랭운반선 주요 시스템의 디지털 트윈 모델을 클라우드상에서 통합 연결해 한 척의 선박을 구성하고 가상 시운전을 통해 객관적으로 선박을 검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 선급 아우스로부터는 암모니아 추진선에 대한 무인 엔진룸 설계와 안전관제 솔루션에 대한 기본 인증을 획득 예정입니다. 로이드 선급 라르로부터 23,000 큐빅미터급 암모니아 벙커링선 개발에 대한 기본 인증, 한국 선급 카르로부터는 18,000 큐빅미터급 엔진 벙커링선 개발에 대한 기본 인증을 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HD현대마린솔루션은 노르웨이 선급으로부터 선박용 이산화탄소 포집액화 저장 설비, OCS, 개조 기본 인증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친환경 선박 개조 사업에 OCS를 추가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이번 기본 인증 이전인 24년 2월 판교 글로벌 R&D 센터에서 HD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파워시스템, 노르웨이 선급, DNV과 선박 탄소 포집 시스템, OCS, Onboard Carbon Capture System, 실증 및 상용화를 위한 공동개발 협약, JDP를 체결을 하였습니다. 한화그룹은 한화오션, 한화엔진, 한화파워시스템이 공동으로 가스텍 2024분에 참가해 무탄소 해양 솔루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화오션은 이번 전시회에서 암모니아 가스터빈 추진 렌즈 운반선 모형을 공개 예정입니다. 이 선박에 탑재될 암모니아 가스터빈은 엔진 착화를 위한 파일럿 오일도 사용하지 않는 완전 무탄소 가스터빈입니다.
가스터빈은 한화파워시스템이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은 오는 2028년까지 선박과 가스터빈 개발을 완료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기존 화석연료로 추진되던 선박을 암모니아 추진 친환경 선박으로 개조하는 개조 솔루션을 소개하고 암모니아 추진 암모니아 운반선 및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과 한화오션이 세계 최초로 건조한 부유식 엔진 생산 설비 등을 전시할 예정입니다. 한화엔진은 대형 선박 추진용 저속 엔진 전문 생산 기업입니다. 가스텍에서 친환경 이중연료 엔진 라인업과 기자재, 안정적인 운항을 위한 생애 전주기 케어 서비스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액화수소 운반선에 탑재된 액화수소 저장 탱크는 지난 2022년부터 미국 에너지 전문 엔지니어링 기업 맥더모트 자회사 십앤다이와 협력해 개발됐습니다. 삼성중공업은 2024년 가스텍에 참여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을 선보일 것인지에 대한 홍보 내용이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지에 알려진 내용을 보면 암모니아 추진선은 암모니아를 수소와 질소로 분리하고 이를 전지에 공급한 뒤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으로 전력을 생산해 구동하는 방식이다. 일명 수소 연료전지를 이용한 전기 추진 방식의 선박인 것입니다. 고온 촉매 반응으로 암모니아를 수소와 질소로 분리함으로써 독성가스 배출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은 24년 6월 그리스 아테네에서 개최된 세계 최대 조선 해양 박람회 포시도니아 2024분에서 영국 선급 로이드로부터 암모니아 연료전지 추진 암모니아 운반선 블래시 설계에 대한 기본 인증 AIP를 획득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미국 연료전지 시스템 개발업체 아모즈와 함께 개발한 암모니아 연료전지 블랙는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이산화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친환경 선박입니다. 이와 같은 기술을 개발할 때 고민이 필요한 것이 암모니아를 엔진 또는 가스터빈 직접 분사하여 추진력을 가지는 것과 암모니아를 개질하여 수소 생성하여 연료전지를 사용하는 것에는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앞에서 언급한 방법에 비하여 낮을 것이라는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친환경 연료 선박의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고 경제성 등을 평가받으면서 시장에서 채택되어 선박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024년 가스텍이 시작되는 17일 이후부터는 보다 상세한 기술 정보가 공개될 것이며 관련 기술이 파악되면 추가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